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아이템은요. 여자의 식재료에 재미를 더할 리얼 농장 운영 게임을 소개합니다. 네, 지금 제가 이제 쉬는 시간에 게임을 하고 있는데 이제 샵에서 만나를 통해서 알게 된 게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농장을 운영하는 컨셉으로 만들어진 게임이거든요. 그래서 스토리도 굉장히 재밌고 캐릭터들도 진짜 재밌어요. 먼저 이제 감자를 오늘 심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실제로 농사 짓는 거랑 똑같이 해줘야 돼요. 계절도 맞춰야 되고 그리고 신경 쓸 게 진짜 한두 가지가 아니거든요. 거름도 줘야 되고 밭도 갈아야 되고 할 게 진짜 많아요. 지금 거름을 주고 있습니다. 근데 농장에 강아지가 막 뛰어서. 헉, 근데 이 거름을 주니까 체력이 떨어지네. 어떡해 내 체력. 거름을 다 주고 힘내! 하나 남았어. 거름을 주고 이제 밭 갈기. 밭을 갈게요. 어떻게 얘 체력 너무 떨어지는데 너무 많이 하나? 밭 갈았고 이제 바로 모종을 살게요. 감자 모종. 신기해. 와, 신기하다. 체력 어떻게 막 감자 심을 때 막 체력 떨어지고 밭 갈면 떨어지고 심어졌다 심어졌다. 네, 이번에는 제가 작물을 한번 수확해 볼게요. 제가 기르고 수확한 농작물들은 감자예요. 근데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확실히 애들이 상태가 좀 파릇파릇해요, 오늘. 근데 등급이 높으면 이게 또 높은 가격에 팔릴 수 있으니까 농작물 퀄리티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게 또 이 게임이 오랫동안 사랑받을 수 있고 또 화제가 되는 이유가 있는데 바로 게임을 열심히 하면 농작물들을 직접 받아볼 수가 있어요. 진짜 신기하죠? 그래서 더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궁금하시죠? 스튜디오에서 제가 언니들이랑 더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재미있는 아이템이 나왔어요.
음.
농장을 직접 운영하는 아주 이색적인 게임입니다.
네, 이 게임 진짜 완전 유명하잖아요.
맞아요.
특히 여자분들한테 인기가 높은 게임이에요.
맞아요. 이런 거 진짜 많이 했어.
네, 게임으로 농작물을 키우고 농작물을 직접 받아보는 게임인데요. 게임과 현실의 경계를 무너뜨리는 게 아주 이색적이에요.
저도 먼저 이 게임을 경험해 봤는데요. 게임이 진짜 게임이 아닌 것 같아요.
게임이 게임이 아니면 뭔가요?
진짜 농사 짓는 기분이랄까?
아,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실제 농사를 지을 때 생각하고 행동해야 되는 것들 있잖아요. 이거는 무슨 계절에 심어야 되고 그런 것들.
우와.
그런 것들이 다 담겨 있어요.
어,
그래서 그런지 더 손이 가고 중독성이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또 뒤에 보시면은 캐릭터들이 쫙 서 있잖아요.
귀여워.
캐릭터도 뭐 캐릭터 재미도 쏠쏠해요.
저는 특히 저 최춘삼 부장님
아, <laughs>
아, 맞아.
너무 츤데레예요. 까칠하시면서 알려주실 건 다 알려주세요.
맞아. 막 처음에
제 스타일이에요.
아, 츤데레, 츤데레.
완전.
알려주더라고. 아, 이 게임 근데 시작하면 거의 귀농했다 이거예요.
그럼 게임을 한번 살펴볼까요?
음.
네. 저희가 이미 아이디로 다 로그인이 되어 있어요. 저는 지금 상추를 막 씻고 방금 레벨업을 해서 레벨이 2거든요.
음. 아, <laughs> 상추 심어요?
네.
저는 토끼풀 심습니다. 이게 내 잘하는 것보다는 이거는 진짜 농사 짓는 마음, 농부의 마음으로 되게 성심성의껏 키워야 돼요.
아, 맞아요. 진짜.
네.
이 게임을 열심히 해서 쿠폰을 받으면 직접 택배로 집에 농작물을 가져다 준대요.
음,
와.
그러니까요.
근데 이게 그냥 작물, 농작을 하는 대로 바로 다 오는 게 아니라 중급 이상 레벨이 되면 이게 쿠폰을 획득할 수 있고 장터를 이용할 수 있어서 이렇게 쿠폰을 쌓은 다음에 이렇게 농작물을 받는다고 하네요.
음, 음, 맞아. 맞아. 그래서 여기 장터가 있어요. 장터에서 이제 이렇게 레알 상품.
오, 그러네.
딱 들어갈 수 있는 거죠. 럭키박스 지금 이벤트도 하고 있네요.
와, 신기하다.
20장 있으면 삼겹살도 받을 수 있다.
삼겹살? 막 진짜 쇼핑하는 것처럼 쇼핑몰 온 것처럼 막 베스트, 특가, 상시 상품 이런 것도 있고 한정 상품도 있어요.
그러니까요.
와, 여기 복숭아도 팔아.
한정 상품. 나 이거 너무 먹고 싶다. 지리산골 황금배. 이거 봐요, 이거 봐.
그러니까요.
완전 맛있어 보이지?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거 진짜 주나?
와, 그런 것도 있어.
아, 와. 남은 수량 22개밖에 안 돼요, 이거.
와, 근데 여기 보면은 이렇게 과일이 이 박스 안에 담겨져 있잖아요.
이거 모형인 줄 알았거든요?
네. 이게 진짜 과일이에요.
나도 모형인 줄 알았는데.
아니, 되게 신선해 보이잖아.
향기! 복숭아.
나 이거.
맛있겠다.
난 큰 거.
아, 귤이라도 좀 까먹으면 되겠다.
나 복숭아 아니면 아오리 사과.
아, 맛있겠다.
아, 근데 우리 이것도 근데 사실 맛있는지 안 맛있는지 솔직히 좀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왜냐면 이게 가짜일 수도 있어요. 시청자분들이 보기엔 이거 가짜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귤이라도 하나 까먹어야 될 것 같은데?
맞아.
방울토마토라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까먹어도 안 씻어도 되잖아요.
배고프죠, 언니?
네, 아니, 좀 상큼한 이게 리프레시가 필요해.
아, 그렇죠. 그럼 이제 게임을 좀 볼까요? 근데 저는 아직 초급 레벨이어가지고 기본적인 것만 좀 해놨었거든요.
음, 음, 아, 음,
계절에 맞게 작물 심고, 거름 주고, 밭 갈고, 심은 다음에 또 관리 계속 해주고.
음.
네. 근데 이게 제때 수확 안 하면 작물이 또 죽어버려요. 가슴 아프게.
맞아요, 맞아. 이게 품앗이를 하면 근데 안 죽게도 할 수 있어요.
어떡해.
또 농사의 기본은 모든 건 품앗이에요.
맞아요. 이게 또 친구도 사귈 수 있고 종자 연구도 되고 농장도 꾸미고 애완동물도 키울 수 있고요. 카페에서 정보도 공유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너무 심심하지 않게 이게 사실 그냥 키우기만 하면은 재미가 없어요.
네.
솔직히 퀘스트 같은 거 깨면서 돈 받는 그 보상 받는 재미가 또 있단 말이에요.
그쵸, 그쵸.
네.
퀘스트 같은 걸 또 열심히 해줘야 됩니다. 이거 레벨업을 하려면.
집 앞에 막 나무도 세 그루 막 아카시아 나무도 있고 막.
저 지금 이제 이거 빨리 수확하라고 뜨고 있어요, 이거.
저희 지금 우리 샵에서 만나 찍는 게 아니고 팜에서 만나 찍고 있네요.
가만있어 만나.
<laughs> 팜에서 만나.
<laughs>
이제 고급 레벨이 되면은 물을 자동으로 줘요. 이게 원래 이런 거는 딱 초반에는 막 이제 3분 단위로 들어가 보고
오,
아,
맞아.
5분 단위로 들어가 보고 이게
맞아. 나 맨날 그랬어.
맞아.
초조하게 들어가 보는데 이제 좀 고렙이 됐다 하면 이제 좀 여유롭게 1시간 있다 들어가 보고
하면 자동으로. 아, 역시 사람이 돈이 있어야 돼.
맞아요.
2시간 있다 들어가 보고 그러는 거죠.
모바일 게임 하면서 그냥 시간만 죽이고 그냥 노가다 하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 되게 의미도 있고.
아, 노가다, 그쵸.
근데 레벨이 높아질수록 이게 점점 줄어드는 거 아니에요? 제가 막노동을 안 해도 되는 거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다 게임이 알아서 해주니까. 되게 의미도 있고 교육적이고 또 농작물까지 받을 수 있으니까 이 게임 사랑받을 만하네요.
맞아. 재미도 있고. 맞아요. 현실과 가상의 경계를 무너뜨린 XNG 리얼 농장 운영 게임 만나봤습니다.